다시 가도 괜찮을 거예요. 세미원이요.
문 잠그는 걸 깜빡했네. 아, 참. 어? 선수 씨랑 세미 씨 있었네요? 오래 기다리셨죠? 언제 오셨어요?
아, 이리 주세요. 아, 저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벌써요? 간식 먹고 가세요.
아, 아니에요. 저 출근해야죠. 또 올게요.
네, 또 놀러 오세요.
다시 가도 괜찮을 거예요. 세미원이요.
뭐라는 거야?
세미 씨, 괜찮아요?
네. 전 괜찮아요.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곳에 다시 가면 여전히 괴로울 것 같아요. 아예 다른 장소처럼 바뀌어 있음 좋을 텐데 그대로면 어쩌죠?
거기가 세미원이라는 거죠?
맞아요. 세미원.
그때의 세미와 지금의 세미는 많이 다르지 않을까요?
My love, 그대를 만나.